관찰 일지입니다. 한번 봐요. 제가 잎 끝을 관찰하라 그랬죠. 잎이 안을 당겼고, 자, 이거는 뒤로 뒤로 가죠. 뒤로 가고, 자, 어, 하, 지금 음, 얘도 좀 뒤로 가고, 음, 여긴 지금 온도가 지금 문제가 있는 위치예요. 온도에 문제가 있는 위치, 이 위치에서 잎이 뒤로 처지고 있어요. 자, 왜? 아, 제가 뒤로 처지면은 작물 밸런스의 문제라고 얘기를 했죠. 자, 이게 꼭 물을 줘야 된다, 이건 아니에요. 이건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. 자, 왜? 어, 작물이 못 크니까 뿌리에 문제가 왔을 거고, 그로 인해서 뿌리에서 양수분의 어떤 양수분 흡수에 문제가 올 겁니다. 그로 인해서 체내의 밸런스가 깨지는 겁니다. 이게 꼭 물 부족은 아니에요. 하지만 제일 먼저 온도를 계산해야 돼요. 이미 봐, 마디도 지금 다 잡혔잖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어, 마디가 지금 안 크죠? 이거 온도가 안 맞다는 거야. 온도부터 풀어주고 마디부터 빼고, 그래도 무엇이 뒤집어진다. 그때는 물을 주는 거예요. 마디를 먼저 관찰하고 그 다음 물질을 할까 말까 이걸 판단해야 돼요. 이게 관찰입니다. 음. 자, 이해가 됩니까? 관찰일지 기록일지 같은 맥락이니까. 자, 어. 마디의 중요성, 그리고 잎이 뒤로 처진다, 안으로 당긴다, 어, 이 부분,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유추라는 걸 해요. 유추를 통해서 더 나음을 추구하는 겁니다. 자, 제가 누누이 말하는 이, 이 주름, 어, 주름이 많죠. 여기 타죠. 자, 이 모든 현상이, 그 다음 여기는 지금 마디도 붙었고 잎도 지금 안으로보단 뒤로 처지고, 이해가 됩니까? 이런 게 관찰이에요. 자, 좀 더 디테일하게 해달라. 음. 어, 비료를 판다 안 판다 이런 것보다 이게 더 디테일할 것 같은데. 어. 자, 물론 저만의 관찰법이에요. 하지만 저는 일 년에 백, 이백 농가를 다니기 때문에 그 모든 농가에서 똑같은 어, 기준으로 관찰이 됩니다. 이해가 되죠? 자, 참고하세요. 자, 기록일지 포인트는 절간과 잎이 뒤로 처진다. 그리고 주름이 많다. 수염도 썩 좋지가 않다. 음, 자, 수염. 그나마 얘는 수염이 좀 펴지죠. 왜? 그나마 이제 나간다는 뜻이니까. 하지만 밑에 얘들은 하하하 말려있고. 자, 이상 합시다.